자, 이렇게 앉은 상태로 한쪽 다리를 폈다가 굽혔다가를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가 있는데요. 무릎을 삼십 도까지만 굽혀야 된다는 겁니다. 쭉 폈다가 딱 이만큼만 굽혔다가 다시 쭉 폈다가 딱 삼십 도까지만 굽히는 거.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닥터써클입니다. 허리 아플 때 좋은 하체 운동 오 종 세트, 그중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알려드릴 운동은 바로 무릎 펴기 운동입니다. 말 그대로 무릎을 펴주는 운동인데요. 이 운동이 스쿼트와 런지와 같은 유명한 하체 운동보다 월등하게 좋은 이유가 한 가지 있는데요. 그게 바로 무릎이 안 좋은 사람도 안전하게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하체 운동이라는 겁니다. 스쿼트와 런지 이 두 가지 운동이 정말 좋은 하체 근력 운동이긴 한데요. 스쿼트는 허리 통증이 있을 때 디스크를 더 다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막 권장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런지는 스쿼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허리 디스크에 굉장히 안전하긴 한데, 무릎 통증이 있거나 무릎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이 운동이 좀 부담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무릎 펴기 운동은요, 단순하게 무릎이 아픈 사람도 할 수 있는 운동이다 라는 사실을 넘어서 무릎 통증도 함께 좋아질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허리에도 안전하고 무릎 통증도 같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일석이조의 효과를 내는 아주 좋은 운동이니까 영상을 잘 따라해 보시기 바라고요. 운동을 알려드리기에 앞서 중요한 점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갈 건데요. 이 무릎 펴기 운동을 열심히 따라한다고 해서 허리 통증이 바로바로 좋아지거나 허리 디스크가 바로 낫게 된다, 이런 뜻은 절대 아닙니다. 이 운동은 디스크가 좋지 않아서 허리 통증을 느끼고 계신 분들도 허리 디스크를 다치지 않게 잘 보호해 주면서 하체 근육을 강도 높게 운동할 수 있는 안전하고 좋은 운동이라는 의미인 거니까, 허리가 지금 심하게 아파서 병원에 다녀야 할 정도의 통증이 있는 분들은 운동을 가급적 가볍게 걷기 위주로만 해주시는 게 좋고요. 어느 정도 생활이 가능하긴 한데 허리 통증을 지속적으로 느끼고 있는 분, 뭔가 강도 높은 이런 센 하체 근육 운동을 하고 싶은데 허리를 다시 다칠까봐, 디스크를 다치게 될까봐 무서워서 어떤 운동을 해야 될지 모를 때, 이런 경우에 이번 영상을 보시고 잘 따라 하시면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제 운동 방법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등받이가 있는 의자가 꼭 필요하고요. 등받이가 꼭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이 세라밴드. 재활 운동을 할 때 꼭 쓰이는 고무밴드인데요. 이런 세라밴드나 아니면 운동용 고무밴드 전부 다 가능합니다. 먼저 이렇게 의자의 등받이까지 엉덩이를 깊숙하게 넣고 등받이에 기대서 앉아주셔야 되는데요. 이때 허리 디스크를 조금 더 잘 보호해 주려면 이런 허리 베개나 아니면은 집에 있는 수건 같은 거를 여러 겹으로 접어서 허리 밑에 받쳐주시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베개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허리를 이렇게 든든하게 받쳐줘서 등받이에 허리를 확실하게 기대주시는 게 가장 먼저고요. 그 다음에 이 세라밴드라는 걸 다리에 걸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밴드의 양쪽 끝을 손으로 잡고요. 밴드의 반대쪽을 발목에 걸어주시고요. 반대쪽 발로 이렇게 밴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앉은 상태로 한쪽 다리를 폈다가 굽혔다가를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가 있는데요. 무릎을 삼십 도까지만 굽혀야 된다는 겁니다. 쭉 폈다가 딱 이만큼만 굽혔다가 다시 쭉 폈다가 딱 삼십 도까지만 굽히는 거. 이렇게 천천히 다리를 폈다가 굽혔다가, 무릎을 삼십 도만 굽히는 이유가 있는데요. 무릎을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이 굽혀버리게 되면은 이 무릎 관절의 부담이 많이 증가하기 때문에 무릎이 안 좋은 분들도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고 안전하게 이 허벅지 근력 운동을 할 수 있는 최적의 운동 각도가 됩니다. 자, 제가 열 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허리의 요추전만 자세를 잘 만들어서 의자의 등받이에 완전히 기대 주시고요. 자, 여기서 다리를 쭉 펴주고 하나, 삼십 도만 굽히고 둘, 셋, 천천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저는 벌써 허벅지 근육에 이렇게 땅땅하게 힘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한쪽 다리 운동이 끝나면 바로 반대쪽 다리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쪽 다리씩 운동을 마치면 한 세트가 끝난 건데요. 세트가 끝나면 자리에서 일어나서 잠깐 걸어주시면 좋습니다. 제가 의자 사용할 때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날 때, 앉아있을 때 허리의 요추전만을 잘 지키고 있다가 일어날 때는 이런 식으로 허리의 요추전만이 잔뜩 풀린 상태로 허리가 앞으로 굽혀진 상태로 일어나시는 경우가 많고요. 의자에 앉을 때도 마찬가지로 허리를 이런 식으로 잔뜩 구부리면서 앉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인데, 이건 허리의 요추전만을 제대로 잘 지키고 있는 게 아닌 겁니다. 의자에서 일어날 때는 마치 스쿼트를 하듯이 허리의 요추전만을 이렇게 잘 유지한 상태로 그대로 이렇게 천천히 일어나 주시는 게 맞고요. 반대로 의자에 앉을 때도 마찬가지로 스쿼트를 하듯이 허리의 요추전만을 잘 유지한 상태로 이렇게 천천히 앉아주시는 게 올바른 방법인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이 무릎 펴기 운동뿐만이 아니고 생활 속에서 의자를 사용하는 모든 동작에서 허리를 꼿꼿하게 잘 펴고 요추전만을 잘 유지하는 이 자세를 꼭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으쌰, 이렇게 좀 허리도 좀 풀어주시고 살살 걸어주시고요. 자, 다시 한 세트를 해볼 건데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의자 등받이에 허리 확실하게 기대 주시고요. 하나, 둘. 자, 여기서 진도 한 가지만 더 나가면요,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실 때 다리를 펼 때는 이렇게 천천히 잘 해주시다가도 굽힐 때는 힘을 확 풀어버리면서 이렇게 놔버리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펼 때는 이렇게 천천히 잘 하시다가 놔버리고 놔버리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무릎을 펼 때도 구부릴 때도 이 허벅지에 힘을 풀지 마시고 가급적 천천히 운동을 해서 이 허벅지 앞쪽 근육의 긴장이 풀리지 않도록 유지해 주는 게 운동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하나, 펼 때도 천천히, 굽힐 때도 허벅지의 긴장을 풀지 말고 천천히, 둘, 천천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집에서 저처럼 이렇게 고무밴드를 이용해서 운동을 할 때는 한 번에 스무 개 정도 했을 때 더 하기 힘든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쪽 무릎 펴기를 스무 개를 하고 바로 반대쪽 무릎 펴기를 다시 스무 개를 하고, 이렇게 한 세트가 끝나면 의자에서 일어나서 일 분 정도 가볍게 걸어서 휴식을 취해 주시고요. 이걸 반복해서 총 삼 세트를 매일 반복해 주시면 집에서도 얼마든지 아주 완벽한 허벅지 근력 운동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무릎 펴기 운동은 두 가지 포인트를 꼭 기억하셔야 하는데요. 자, 첫 번째 포인트는 이렇게 등받이가 있는 의자를 준비하셔서 엉덩이를 깊숙하게 넣고 허리를 완전히 기대 주셔야 한다는 거고요. 처음에는 등받이에 허리를 잘 기대서 이렇게 운동을 잘 하시다가 운동 횟수가 많아지거나 혹은 고무밴드의 저항을 너무 높여서 너무 강하게 운동을 하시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다리에 힘을 주다가 허리가 앞으로 이렇게 굽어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시면 허리 디스크를 다시 다치게 되니까 반드시 이렇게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허리를 붙여서 허리를 완전히 기대준 상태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한 방법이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이 무릎을 삼십 도만 구부리셔야 한다는 거. 무릎을 이렇게 너무 많이 구부리면 무릎 관절에 무리가 쉽게 오기 때문에 무릎을 딱 삼십 도 정도만 구부렸다 펴는 걸 반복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은 각도라는 거. 이 두 가지 포인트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